안녕하십니까, 우리 촛불 시민 여러분. 먼저 여러분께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저는 목사입니다. 많은 목회자들이, 특히 큰 교회 목사들이 지금 저 내란의 당 국민의힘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많은 깨어있는 목사들도 있습니다. 저같이 국민의힘을 잘못됐다고 지적하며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는 많은 목사들도 있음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먼저 죄송하다는 사과 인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오랜만에 마이크를 잡으니 떨립니다. 예, 대선 기간에 윤석열이 자기 와이프 김건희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마누라는 구약을 다 외운다. 개소리입니다. 제가 구약을 연구하고 있는 학자입니다. 그런데 저 못 외웁니다. 그래서 김건희가 다 외운다는 그 구약 말씀 중에 이사야 오 장 말씀을 가지고 김건, 김건희와 윤석열 그리고 그 부역자들에게 너희들이 무슨 잘못을 했는지 그리고 너희들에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 것인지 예언을 한번 하고자 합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독재의 땅을 파서 독재자의 도를 제하고 민주주의라는 극상품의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헌법과 율법이라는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자유와 평등이라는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이곳의 촛불 시민과 시청 중인 촛불 시민들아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를 판단하라. 내가 내 포도원을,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 맺음이 어찌된 일인가. 무릇 내가 사랑하는 포도원은 대한민국이요, 내가 그가 기뻐하는 나무는 이 땅의 위정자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였더니 도리어 계엄이라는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였더니 도리어 탄핵하라는 울부짖음이라. 국정농단 주가 조작 논문 표절 김건희야, 너는 통곡하리니 너의 학위는 취소되고 너의 모든 재산은 몰수되며 너는 반드시 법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아침 일찍이 일어나 해장술을 마시며 밤이 깊도록 소주에 취하며 폭탄주를, 폭탄주를 잘 빚고 마시기에 용감한 윤석열아, 너는 통곡하리니 너는 술 마시기에는 목, 술 마시기에는 목숨을 걸어도 국민의 생명에는 관심을 두지 아니하고 국민의 손으로 하는 일을 보지 못하는도다. 이제 너는 뭐같이 끌려가 종신토록 영어의 몸이 될 것이다. 탄핵을 악하다 하며 계엄을 선하다 하는 내란의 힘 국, 국회의원들아, 너희는 통곡하리니 국힘은, 국힘당은 정당, 정당 해산을 당하며 너희는 내란 동조로 처벌을 받고 영원히 피선거권을 박탈당할 것이다. 계엄에 동조하며 거짓으로 배불리는 극우 유튜버들아, 너희는 통곡하리니 너희들의 계정은 영구 삭제당하며 슈퍼챗은 범죄 수익으로 몰수를 당할 것이며 너희는 내란 동조로 함께 처벌을 받을 것이다. 이 모든 것은 대한민국의 주인 국민의 힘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구호 한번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자기가 왕인 줄 아는 저 한남동에 처박혀 있는 쫄보를 향하여 누가 이 땅의 주인인지 한번 알려주기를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이다. 감사합니다.